오 학년 이 학기 국어 삼 단원 의견을 조정하며 토의해요. 오늘은 삼 단원의 마지막을 배우는 시간으로서 실제로 의견을 조정하며 토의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십팔 쪽을 펴세요. 선생님이 먼저 아쉬운 마음을 전하자면 이것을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다면 친구들끼리 신나서 토의를 해볼 수 있을 텐데요. 온라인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토의를 하는 처음부터 끝까지를 선생님이랑 방송으로 함께 해보고 실제 토의는 어, 등교 수업 날에 혹시 자투리 시간이 있으면 반에서 한번 해보기 바랄게요. 일 번 갑시다. 우리 주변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를 생각해 봅시다. 자, 여러분 가 그림 보세요. 모두가 한꺼번에 운동장에 나오니 위험해 보여. 우리도 운동장을 사용하고 싶은데. 자, 운동장을 사용하고 싶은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 가의 뒤에 뛰어다니는 친구들 보세요. <laughs> 엄청 많죠? 그런데 운동장은 한정되어 있죠. 이런 문제가 우리 주변에서 발생해요. 나 볼까요? 자, 왼쪽 아이는 음식물 쓰레기가 정말 많구나 걱정하고 있고, 오른쪽 아이는 좀 식성이 좋은가 봐요. 더 먹고 싶은데 번번이 더 달라고 할 수도 없고 라고 두리번거리고 있어요. 여러분, 그림 가와 나는 어디에서 일어나는 문제죠? 꼭 쓰지 않아도 돼요. 네, 가는 학교 운동장에서 일어나는 문제이고 나는 학교 급식실에서 일어나는 문제죠. 그러면 여러분은 그림 가, 그림 나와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학교 시설물 안에서 말이에요. 네, 이런 경우 있을 수 있겠죠. 여러 반이 한꺼번에 운동장 아니라 놀이터, 학교 놀이터를 사용하니까 다칠 것 같아서 불안한 경험 있었을 것 같고, 그 다음 음식물 쓰레기통이 가득 찬 걸 본 친구들은 헉, 어떡하지? 하면서 놀랐던 적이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백십구 쪽 넘어갑시다. 백십구 쪽에서 그림 가, 그림 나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를 써보는데요. 여러분 동영상 정지하고 한번 여러분의 의견을 써보세요. 자, 습 기다려줄게요. 동영상 정지하세요. 네, 그러면 한번 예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에서는 운동장을 이용하는 학생 수가 많은 것이 문제이고, 여러 반이 하나의 축구 골대를 사용하고 있는 것도 문제이며, 학생들끼리 서로 부딪히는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것도 문제예요. 한 가지 상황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는 거죠. 한 가지 상황에서 꼭 한 가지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세 개나 적은 거예요. 자, 나의 상황에서는 첫 번째, 음식물 쓰레기가 너무 많고요. 두 번째는 음식을 먹을 만큼 받고 싶은 거고요.
또는 음식을 먹고 싶을 때마다 계속 먹고 싶은 때 어, 더 주세요, 더 주세요 하기 민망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이와 같이 같은 문제 상황일지라도 해결할 내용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자, 이 번 넘어갈게요. 토의 주제를 정할 때 생각해야 될 점은 세 가지 크게 있는데요. 먼저 우리 모두와 관련 있는 문제인지, 두 번째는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는 문제인지, 세 번째는 우리가 뭔가 그 방향을 제시했을 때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문제인지가 토의 주제를 선택할 때 중요해요. 그럼 선생님이 예시 중에서 예시 두 개를 보여줄 텐데 이 중에 하나를 정해서 우리가 토의하는 과정을 공부해 봅시다. 첫 번째는 복도에서 뛰다가 다치는 문제가 있고요. 두 번째는 급식 시간에 음식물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 문제가 있는데요. 선생님은 무엇을 선택했냐면요. 급식 시간에 음식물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 문제를 선택했습니다. 자, 교과서 넘겨서 백이십 쪽 갑시다. 삼 번. 토의 주제와 관련해 자신의 의견과 근거를 마련해 봅시다. 자, 아까 급식 시간에 음식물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 방, 마, 나오는 것에 대해서 주제를 잡았죠. 그러면 이 의견을 나누어 볼 텐데요. 원래 여러분의 의견을 어, 이렇게 친구들 사이가 발표를 하고 조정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으니까요. 그죠? 자, 의견을 나누어 보기 전에 주제를 다시 말하면 급식 시간에 음식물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 문제라고 간단히 적어보세요, 여러분. 급식 시간에 음식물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 문제. 자, 친구들이 이 의견, 저 의견 냈다고 가정하고 조정이 필요한 의견을 선생님 두 가지 골랐어요. 자, 첫 번째 의견은 자율배식을 하자입니다. 어떤 아이가 자율배식하면 좋겠어요 라고 의견 냈다 칩시다. 그 아이의 근거는 자신이 먹을 만큼만 음식을 가져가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가 생기지 않을 거다라는 근거를 들어서 자율배식의 의견을 냈어요. 이거는 다 가상 상황이에요. 우리 반 친구 중 어떤 친구가 에이 그냥 자율배식하면 좋겠어요 하고 의견을 냈다 칩시다. 또 다른 친구는 이런 의견을 냈다고 우리가 가정합시다. 먹지 못하는 음식을 종이에 써서 가슴에 붙이고 음식을 받자입니다. 어, 나는 미역을 못 먹어요 라고 하면 포스트잇 같은 데다가 미역이라고 쓴 다음에 가슴팍에 붙여서 음식을 받자는 의견이에요. 근거는 못 먹는 음식을 급식 선생님께 보이고 식판에 받지 않으면 불필요한 음식물 쓰레기가 줄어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일리는 있죠. 자, 여러분 혹시 못 쓴 친구는 동영상 정지하고 써보세요.
네, 사 번으로 넘어갑시다. 의견을 뒷받침할 자료를 찾아 읽고 정리를 해보는데요. 자, 이런 의견이 나왔다면 이제 자료를 찾으란 말이에요. 실제 토의에서. 그러면 뒷받침하고 싶은 의견 예시를 쌤 보여줄게요. 자율배식을 하자 라는 의견을 내가 뒷받침하고 싶다면, 자, 이건 다 예시입니다. 자료를 찾는 거예요. 인터넷 검색창에 자율배식이라고 검색한 다음에 내가 이렇게 의견을 내고 싶은 것과 비슷한 기사를 찾아서 이렇게 출처를 밝히고 조사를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뒷받침할 내용을 대충 적어놓는 거예요. 토의를 위해서. 그리고 한 단계 나아가서 정리한 자료를 표, 도표, 그림, 사진 등으로 표현을 하면 더 좋겠죠. 자, 백, 어, 지금 백이십일 쪽 넘어가기 전에 표현한 예시자료 보여줄게요. 꼭 도표, 그림만으로 표현하면 되는 것이 아니, 아니라 이런 식으로 친구들이 알아보기 쉽게만 표현하면 돼요. 점심시간에 자율배식을 하자. 일. 쓰레기 처리 비용 줄어든다. 이. 학생 만족도가 높아진다. 삼. 환경보존에 도움이 된다. 이런 식으로 친구들이 딱 봤을 때, 아, 저 아이는 저렇게 의견을 내는구나 알기가 쉬울, 쉽게 표현을 하라는 뜻입니다. 넘어갈게요. 백이십일 쪽이에요. 절차에 따라 의견을 이제 조정하는 방법이에요. 자, 문제 파악하기 볼까요? 음식물 쓰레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써보세요. 두 번째, 의견 실천에 필요한 조건은 자율배식이 음식물 쓰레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가? 화살표 내려가고요. 먹기 싫은 음식을 가져가지 않아서 남는 음식이 오히려 더 많아질 것 같다라는 결과도 예측할 수 있겠죠, 솔직히. 그쵸? 내가 조금 가져간다고 음식물 쓰레기가 아예 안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남은 음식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쵸? 자, 반응 한번 살펴볼까요? 자, 자율배식하면은 애들이 뭐 빨리 가고 싶어서, 친구랑 놀고 싶어서, 또는 못 먹어서 먹지 않고 남기는 음식이 늘어나는 문제를 또 새로운 문제를 불러올 것이다 라고 반응을 살펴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다시 여러분 여기 오른쪽에 화살표 보이죠? 다시 의견 실천에 필요한 조건을 따지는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자율배식이 음식물 쓰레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 못 해결해 줄 것 같아 라고 하면은 다른 의견을 한번 선택해서 내가 또 이 순서를 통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과정을 거쳐서 조정한 의견은 식판에 음식을 받을 때 못 먹는 미, 음식을 미리 어, 저 미역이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조금만 받자 라는 것으로 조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가상 토의를 하는 방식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결정한 의견을 발표는 이제 못하는 거니까, 자, 교과서와 다르게 선생님 이렇게 적어놨어요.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자. 그래서 자율배식하자, 반찬 조금만 달라고 하자, 남기지 말고 먹자라고 결론이 나서 이렇게 토의에 대해서 결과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실천 계획도 세워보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토의했을 때는 우리의 토의가 정말 바람직한 방향으로 갔나에 대해서 스스로 평가하는 과정도 꼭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별표로 표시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번 정리해 볼게요. 토의 절차 및 의견을 조정하는 방법. 자, 토의 주제를 정하고 의견을 마련한 다음에 의견을 모으는 것을 우리가 공부했어요. 의견 모으는 것은 의견 조정하는 방법 넘어가서 문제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의견 실천에 필요한 조건을 따져야 돼요. 그리고 결과 예측해보고 마지막으로 반응을 살펴보면 이것이 토의의 절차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삼 단원 실제로 해보는 것이 많은 단원이었는데 따라오느라 정말 정말 수고 많았어요. 언젠가는 우리가 교실에 모여서 함께 토의할 날을 기다려봅니다. 자, 삼 단원 끝났고요. 다음 단원 사 단원은 여러분 문장 성분의 호응관계를 생각해보고 겪은 일이 잘 드러나게 글을 써보는 단원이에요. 삼 단원보다는 덜 딱딱할 거예요. 그럼 우리 사 단원에서 만납시다. 안녕히 계세요.